여러분 안녕하세요. 속 시원한 속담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한다 라는 속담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한다 라는 말은 한국의 불교의 역사가 오래되었기 때문에 불교와 관련한 속담들이 꽤 있는데 이 속담도 그런 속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중은 절에서 생활을 하지요. 그래서 자신이 속해 있는 절에 편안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절이 만약에 싫다면 불평할 필요 없이 그곳을 떠나면 된다 라는 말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한다 라는 말의 직접적인 뜻입니다. 어, 하지만 이 속담은 어, 절과 중에게만 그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이러한 비슷한 상황에서 비유적으로 사용이 되는데요.